이것이 바로 곧 선포될 이단들에 대해서 의문시하지 않을 모든 이들의 구원을 바라며 너희에게 하는 호소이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나의 가장 소중한 딸아, 나는 지상을 휘젓고 다니는 원수들이 거짓된 주장으로 사람들에게 내 아들의 말씀을 말해주겠다고 하면서 이제 하나가 되어 움직이고 있다. 하나로 연합한 그자들은 자신들의 모든 권력을 한데 모아 사악한 속임수를 써서 지상을 쓸어버리려 할 것이다. 나는 준비되어 있다. 기다리고 있다. 그자들이 자신들의 사악한 법을 도입하자마자 나는 그들을 칠 것이고 세상은 나의 징벌을 목도하게 될 것이다. 내가 주는 경고들은 무시되어 왔고 나의 메시지들을 통하여 내게 주어진 자비의 손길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교만한 이들에게 헛되이 주어져 왔다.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너희를 박해할 이들의 지도자들은 나의 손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자들은 자신들의 능력이 대단하고 자신들은 패배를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들은 곧 자신들의 창조주의 권능이 없이는 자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리라. 나는 생명의 창시자이며 자신들의 권력을 나의 자녀들에게 신체적이고 영적인 생명을 빼앗는데 사용하기로 한 이들은 오히려 본인들이 모든 것을 잃게 되리라. 너희가 나의 자녀들과 맞서 싸우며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한다면 너희에게는 희망이 거의 없다. 나는 그런 너희들에게 나의 자비를 쉽사리 베풀지 않는다. 너희는 내게 큰 분노를 일으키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가 충성하기를 바라지만 너희에게 악마와 놀아날 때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하는 바이다. 나는 너희 자신을 불경스러운 거짓 삼위일체에 묶어두는 족쇄들에서 빠져나오도록 너희에게 모든 기회를 줄 것이다. 너희는 사탄의 굴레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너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짧다. 나는 너희가 나의 성경과 복음 말씀을 잘 살펴보고 예언된 대배교 사태에 관해서 주어진 표징들을 찾아보기를 바란다. 그러한 배교 사태가 세상을 삼켜버렸으며 너희가 짐작 가능한 사회의 일반 영역에 치명적인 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가고 있다. 너희들은 그것에 오염되어 왔으며 나는 이제 너희의 아버지로서 너희로부터 이 끔찍한 질병을 치유시키러 너희에게 간다. 너희는 너무 늦기 전에 내게 도움을 청해야만 한다. 너희는 이제 다음에 기도를 바쳐야 한다. 내게 도움을 청하여라. 자유를 갈망하는 나의 호소에 귀 기울여 주소서. 백이십사 번. 오 하느님, 저의 자비로우신 아버지, 만유의 창조주이신 분이시여, 자유를 갈망하는 저의 호소에 귀 기울여 주소서. 저를 죄의 노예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고 사악한 박해로부터 보호해 주소서. 진리를 알아볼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시고 제가 혼란스러워하거나 당신의 말씀을 의심하게 될 때라도 저를 도우러 오소서. 제가 당신을 거스른다면 저를 용서해 주시고 당신의 새로운 지상낙원의 피난처로 저를 데려가 주소서.
아멘. 내 아들의 재림을 선포할 나의 때가 가까이 왔다. 시간은 쏜살같이 흘러갈 것이며 내 원수들이 세상을 지배할 시간은 비록 짧겠지만 그자들이 나의 자녀들에게 보일 잔인함 때문에 그 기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지리라. 그자들은 짐승에게 충성을 맹세한 어리석은 이들에게 그들이 누구이든지 간에 어떠한 의리도 지키지 않으리라. 악마가 나를 증오하듯이 그자는 나의 자녀들이 착하건 악하건 상관없이 그들 역시 증오한다. 이것이 바로 곧 선포될 이단들에 대해서 의문시하지 않을 모든 이들의 구원을 바라며 너에게 하는 호소이다. 너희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교리가 너희 마음에 옳지 않다고 느껴지고 불편하게 여겨질 때 너희 영혼에 파고드는 어떠한 의혹에 대해서도 의심하고 또 의심하여라. 나는 어떤 새로운 법 또는 성사도 나의 지극히 거룩한 이름으로 도입되도록 권한을 준 적이 없다. 너희의 사랑하는 아버지, 지극히 거룩하신 하느님.